Hello, 8시 중고등부 여러분, 한 주 동안 평안하셨나요? 4월 셋째 주 팔로잉 뉴스입니다. 다음 세대를 세우는 8시 중고등부, 이번 주에는 어떤 소식이 있을지 지금부터 함께 따라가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주까지 모집이 진행되었던 팔로워 리더반이 드디어 오늘 첫 발걸음을 내딛습니다. 매주 8시 중고등부 예배 후 꿈미학교 상담실에서 진행되는 이 리더반은 저와 함께 서로 교제하며 말씀 위에 굳건히 서는 훈련의 시간을 갖게 됩니다. 더 낮은 자리에서 섬기고 더 깊이 주님을 따라가고자 결단한 우리 친구들의 귀한 시작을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하길 소망합니다. 앞으로 팔로워 리더반을 통해 믿음의 리더들이 하나씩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여러분의 많은 기도와 따뜻한 응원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다음 소식은 8시 중고등부의 청소년 제자훈련 다니엘 프로젝트 안내입니다. 다니엘 프로젝트는 4월 26일 토요일부터 시작되며 매주 토요일마다 4주간 5월 17일 토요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모임 시간은 오후 1시부터 2시 30분까지 총 1시간 30분 동안 말씀과 삶의 훈련이 이루어집니다. 회비는 교재비를 포함해 15,000원이며 신청 링크 또는 QR코드를 통해 선착순으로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다니엘처럼 세상 가운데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께 쓰임받는 리더로 세워지는 시간, 많은 학생들의 참여를 기다립니다. 청소년 제자훈련 다니엘 프로젝트를 통해서 믿음 위에 든든히 서는 다음 세대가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8시 중고등부 팔로잉 뉴스였습니다. 새롭게 시작되는 리더반과 제자훈련을 통해서 우리 부서가 더욱 단단해지고 믿음의 다음 세대가 든든히 세워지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시간 되시길 바라며 다음 주에 새로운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